엣지 있다.
우선 여러분들 와주셔서 모두 감사하고요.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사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저 효과음도 그건가요? 마법인가요?
아우, 그럼요. 다 마법이 가미된 그런 발표 자료이고요.
어,
마법사가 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가르쳐드리기 앞서 여러분들 국가의 3대 요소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네. 3대 500 데드리프트 윗몸 일으키기 <laughs> 팔굽혀펴기.
아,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국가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영토, 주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법사가 꼭 필요한데요. 근데 이 마법사는 이 3대 요소라는 명성에 비해 이 머글들이 마법사들의 능력을 질투하고 또 괴롭히는 바람에 우리 마법사들은 사회 속에서 자신의 정체를 숨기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근데 왜 오늘 밝히셨어요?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로 이 머글들에게 본때를 보여줘야 합니다.
아,
마법사가 되어서 말이죠. 일단 여러분이 마법사가 되시면은 뭐 약간 여러 가지 좀 귀여운 장난들을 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뭐 머글들의 모자를 개구리로 만들어 버린다던가, 아니면 뭐 세상을 이렇게 불관으로 만들어 버린다던가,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고요.
개구리네? 개굴.
얼마나 설렙니까?
세상 종말론자신가요, 혹시?
넘어가 주세요. 자,
엥? 에디슨이네.
마법계에 굉장히 영향을 크게 미친 에디슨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법사는 1%의 노력과 99%의 재능으로 만들어진다.
천재는 들어봤는데 이 마법사는
이게 아마 머글들의 세계에서는 이분이 아마 과학자로 알려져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분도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자신의 존재를 숨기면서 살아가고 싶었으나 능력이 너무 출중한 탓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와전되어 전해지게 되었죠.
아,
이만큼 마법사에게는 재능이 굉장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파리쇼.
그래서 여러분들께 마법사의 재능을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되게 간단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이 아이의 그림을 보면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는 눈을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저것부터 이미 안 되는데.
그렇죠. 그렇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허리에 손을 이 유지하셔야 됩니다. 눈을 가운데로 모으고 허리에 손을 모으고 다리를 최대한 조신하게. 그래서 이렇게 세 자세를 취해준 다음에 입에 싹이 난 감자를 꼭 무셔야 됩니다. 그냥 감자 안 되고 꼭 이렇게 싹이 난 감자여야 되고요.
Hi, I'm Sa.
이렇게 감자를 무신 상태로 바로 이렇게 아르페시오스! 라고 주문을 정확히 발음하실 수 있으면 <laughs> 여러분들은 마법의 재능이 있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이렇게 재능이 있다라는 것이 파악이 되면 여러분들께 호그와트 입학 편지가 도착을 하게 될 건데요. 이 입학 편지 같은 경우에는 비둘기가 여러분들 집으로 이 편지를 몰고 찾아가게 될 겁니다. 네? 이제 와서 호그와트에 입학하기엔 너무 늦은 게 아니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호그와트에서는 현재 5살부터 63살까지 굉장히 다양한 나이대 분들이 이제 호그와트에서 수련을 해주고 계십니다.
5 to 63.
만 나이인가요?
영국이니까 그러지 않을까?
만 63세?
근데 한국에는 없나요? 학교가?
아무래도 호그와트의 본점이 <laughs>
본점이요? 체인점도 있나요?
본점도 있고 분점도 있나 봐.
그니까. 알고 보니 프랜차이즈야.
궁금한 것들이 많으시네요. 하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법의 재능이 발견됐다고 하더라도 집으로 비둘기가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직접 나설 차례죠. 마이클이가 말했듯이요. 이렇게 입학 편지를 모두 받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호그와트에 입학하기 위한 준비물을 구해야겠죠. 우선 마법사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필수템.
당근, 당근?
당근!
무엇일까?
당근!
당근이요.
이것은
협박받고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소떡소떡 꼬챙이인데요. 네, 악당들을 물리치기에는 이 꼬챙이에 남은 소떡소떡의 잔향이면 충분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호그와트 입학하면 가장 많이 쓰게 될 것이죠. 이 바로 마법 빗자루인데요. 혹시 이것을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머리가 빗자루 같은데 혹시 이거 잘라서 <laughs> 만들어도 되나요?
좋은 접근입니다만 약간 양이 좀 모자라겠죠. 아무래도 사람이 타는 빗자루다 보니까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또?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 근처 문방구에서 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마법 빗자루를 타고 열심히 이제 스포츠를 즐기시면 되시겠습니다.
얼마예요?
이 시깔!
지금
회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호그와트 입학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최고의 마법사가 되어야겠죠. 최고의 마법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볼펜을 이마에 찔러요.
좋은 접근입니다만 최고의 마법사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학교를 재퇴해야겠죠. 이렇게 다음과 같은 장난들을 추천을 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은 입학하자마자 기강을 좀 잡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연회장 대문을 발로 딱 차고 들어갑니다.
어쩐지 독방이 휘어있더라, 독방문이.
그 외로
어쩐지.
어쩐지.
이제 금지된 숲, 들어가면 안 되는 금지된 숲이라는 공간에서 글램핑을 하기, 특히 이때 바비큐까지 구워 먹으면 여러분들의 악명이 더욱 높아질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수업을 땡땡이 치고 이렇게 마법 빗자루, 아까 문방구에서 구한 이 마법 빗자루를 타고 퀴디치를 하다가 창문을 깨먹고 그리고 시치미까지 떼주는 그런 방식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장난들을 치고 뭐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될 날들이 다가오게 될 건데요. 여러분들이 호그와트에서 최고의 악동이 되게 되면 졸업하는 시기쯤에 이 세계 최고의 마법사를 모실 수 있게 되는데요. 그분이 바로 볼드모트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분을 따라 열심히 악행을 수련을 하고 또 이분을 열심히 섬기다 보면 여러분들은 이제 뭐 호그와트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머글들까지도 전부 제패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두 이 볼드모트를 경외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모두 볼드모트를 향해 박수를 한번 주시도록 합시다. 박수! 이상입니다.